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파주의 광탄면에서 단독주택인데 아주 오래된 이러한 그 화장실을 이렇게 수리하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나 방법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 화장실이 아니라 작은 방이었답니다. 방을 한 25년 전에 화장실로 꾸몄다가 요번에 새로 이제 리모델링을 하게 됐습니다. 요 이제 제목 글씨에도 나오듯이 창문을 축소. 왜냐하면 이제 창문이 1400에 1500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600에 600짜리로 창문을 이제 화장실 창문을 작게 달고, 그다음에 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커가지고 돔천장이 하나 갖고 안 돼요. 그래서 여러 조각을 잇는 과정, 그다음에 배관이라든가 콘센트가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설치하는 거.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런 이제 창문을 축소시킨다든가 돔천장을 얹는다든가 이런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시공 전의 모습입니다. 천장도 굉장히 높게 해놨고요. 배관도 이렇게 노출이 돼 있고 창문도 크고, 그 다음에 필요한 개소의 그 콘센트라든가 이게 없어 가지고 좀 불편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의 모습인데 바닥도 물매 경사가 굉장히 심해 가지고 좀 이렇게 미끄러워서 위험할 정도로 이렇게 경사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사도 완만하게 조금 잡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창문의 시공 과정, 그 다음에 노출 배관의 시공 과정, 이런 그 세면기 같은 게 요새는 이제 그 반다리 아래 가지고 앞에가 한 3, 40 정도의 이렇게 아래 위로 폭이 있고 감싸 가지고 외부에서 깨끗하게 이제 그 안에 수전이라든가 잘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 놓은 그 반치마형 세면기를 많이 장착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 하수관이 전에는 이렇게 긴 다리 아래 가지고 하수관이 바닥으로 가는 배관이었는데, 요즘은 하수관이 바닥으로 안 가고 벽으로 가는 이런 배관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벽으로 가게끔 배관을 이렇게 PVC 파이프를 사용해 가지고 변경을 시켰습니다.
돔천장은 한 이 방의 크기가 한 2400에 한 2200 정도가 되는데, 이 돔천장이 하나 중앙판이 1350에 1750이에요. 이것이 모자라기 때문에 여러 조각을 이렇게 맞춰 가지고 6조각으로 자르고 조립해 가지고 천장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옛날 집이기 때문에 이 직각이 정확하게 직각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직각을 맞춰가면서 직각이 안 틀린데 돔천장을 얹는데 적절하게 여기저기 배분해서 잘라 갖고 얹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요 화장실에 이제 우측에 저쪽에 그 욕조 있는 자리 위에가 이제 그 세탁기가 들어갈 자리인데, 이 세탁기용 전기 콘센트하고 그 다음에 수전을 다는 이런 과정, 그 다음에 변기에도 이제 비데가 있기 때문에 비데, 그러니까 저 변기 옆에 이게 콘센트를 설치하는 거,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좌측에도 이제 그 기존에 있던 장들이 철거가 되고 슬라이딩 장이라든가 파티션, 그 다음에 해바라기 샤워기를 설치를 해 가지고 완성을 하게 됐고요. 이쪽에 그 시공 전에 좌측에 콘센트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비데로 가기 위해서 출입문을 통과해 갖고 이렇게 이제 그 콘센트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셨었어요. 근데 요거를 추가로 콘센트를 두 개를 추가를 해드린 거죠. 창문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창문을 먼저 만들기 위해서 단열도 중요하기 때문에 바깥에다가 이렇게 폼 다루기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베니어판 12mm를 붙이고, 바깥에도 다시 2보드 13mm를 붙일 예정입니다. 안에도 2보드 13mm가 붙고, 그래서 스티로폴이 요 바깥에 외곽에 들어가는 데에 50T가 한 번 들어가고, 중간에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고, 내부에 이런 형태로 해서 세 번을 150, 그러니까 총 150mm가 되게 스티로폴을 나등급 3개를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앞뒤로 가등급 13mm 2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총 한 180mm 정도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 단열 규정에, 건축법상 단열 규정에도 안전한 이러한 그 두께가 되겠습니다. 여긴 두 번째 스티로폴을 이제 끼워 넣는 이런 모양이죠. 그러니까 빈 공간들은 밀실하게 우레탄 폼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내부조로 들어가는 세 번째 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폼 다루기로 틀을 짜고요. 12mm 합판으로 박아서 힘을 보강을 하고 타일도 붙고 뭐 미로도 이렇게 튼튼하도록, 그 다음에 타일을 붙일 자리에 이 보드를 붙여 가지고 완성을 시켰습니다. 폼 다루기에다가 이제 고정을, 합판의 고정을 이렇게 CT64 타카로 임시로 고정을 시켜 놓고 목재용 스크류, 목재용 나사로 결합을 시켰습니다. 목재용 본드를 사용하면 더 좋겠지만 뭐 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고정이 되고 뭐 움직임은 없습니다. 지금 못을 박는 부분이 이제 그 창문 600에 600 상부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돔천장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요 하단까지가 천장 600에 600 상단인데 요 천장, 창문 상단까지 타일을 붙이려고 합니다. 틀을 짜고 베이다 이제 그 합판 안쪽으로 단열을 시키기 위해서 스티로폴 나등급 50mm 짜리를 절단해서 집어넣습니다. 마찬가지로 틈이 있는 곳은 우레탄 폼으로 밀실하게 채워 넣습니다.
화장실 안쪽에 합판을 이제 고정을 시킨 모습입니다. 요 합판의 표면의 두께는 양쪽의 타일보다 지금 13 내지 한 14mm 정도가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보드가 13mm이기 때문에 그 타일을 이쪽 저쪽 해서 이 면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고정을 할 때 합판을 13mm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창문은 실질적인 타일 나중에 마감보다 약간 튀어나올 수 있도록 현재 있는 타일 면보다 약 한 2cm 정도를 앞으로 튀어나오게 했어요. 그러면 타일이 한 1cm 정도 들어가니까 1cm 정도가 이 창문 틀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그래야지 마감하기도 좋고 깨끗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노출된 배관을 안으로 집어넣기 위해서 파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재생나는 요게 2보드인데 2보드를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 두께는 13mm. 이 2보드는 표면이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페인팅용, 하나는 도배용, 뭐 타일 붙이는 이런 용, 약간 두 가지인데, 요 도배나 타일 붙일 때는 표면이 약간 깔끌깔끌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드를 바르고 여러 가지 하게 되면은 뭐 습기라든가 뭐 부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피스로 몇 군데를 이렇게 조여주고 있어요. 요거 피스가 박을 여건이 안 되는 데는 그 폼 본드라고, 본드가 조금 끈끈한 정도가 강하면서 빨리 굳는 게 있어요. 요걸로 이제 뒤에를 처리를 해서 발라 가지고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밀착을 시키고 가만히 있으면 그 본드가 굳어요. 그러면서 부착이 됩니다. 요 2보드 붙일 때는 그런 방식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건이 되니까 그냥 피스로, 일반 우레탄 폼으로 해서 피스로 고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우측에 이제 판 것들은 이제 그 세탁기용 수전, 그다음에 벽 속으로 배관이 숨기려고 매립용 배관이 지나갈 자리들을 이제 파놓은 자리입니다.
화장실의 출입문에도 좌측 부분인데 바닥에 있던 세면대 하수관을 벽으로 옮기고요. 그 다음에 수전이 냉온수가 위치를 조금 올려 갖고 했고, 우측에 보면은 이제 그 보온재가 쌓인 상태에서 요 마감이 될 수 있도록 에이콘호스에 보온재를 낀 이런 것으로 해서 벽 속으로 삽입을 시키고 마감을 하는 이런 장면입니다. 요 전기선을 이제 파고 그 다음에 폼으로 해서 전기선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 화장실이었기 때문에 변기를 좀 앉혀달라 그래 가지고 밤에 써야 되니까, 낮에는 뭐 마을 회관 같은 데서 이제 쓸 수가 있는데 밤에는 활용할 데가 없어 가지고 공사 중에 요 변기 <laughs> 붙이는 데만 먼저 작업을 해 갖고 변기를 앉혀서 밤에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타일 작업인데 요 노란 선은 이제 간접등, 타일들이 어느 정도 다 이제 벽 타일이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수전과 콘센트 자리, 변기형 콘센트가 이제 우측에 있고요. 요 돔 천장을 이제 그 절단하고 뭐 조립하고 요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통상은 철판 피스로 고정만 하는데 워낙 좀 넓고 그래 가지고 저는 그 판과 판이 만나는 측면에다가 이렇게 실리콘을 쏘고 철판 피스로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리콘이 굳게 되면 굉장히 좀 튼튼하게 움직이질 않거든요. 여기서 주의점은 판과 판 사이가 벌어지지가 않아야 되고, 하단부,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이 수평이 어느 잘 좀 나와야 됩니다. 울퉁불퉁하게 되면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막대를 밑에다 놓고 두 개의 판을 이 막대까지 눌러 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피스를 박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판과 판 사이를 밀착을 좀 시켜주고요. 밑에 판이 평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이쪽도 밀착이 되도록 고정을 시켜 주려고 합니다.
철판 피스는 16mm를 사용했습니다. 12mm는 그 나사 부분이 반대 가서 이게 딱 체결이 안 돼요. 헐렁하게 있기 때문에 체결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16mm 철판 피스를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의 직각을 고려해서 치수를 맞춰 가지고 금을 긋고 절단을 해서 요 지금 현재 있는 것은 한 번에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절단은 이제 그라인더로 하는데, 그라인더 날의 그 크기가 이 밑에까지는 안 가요. 그러니까 밑에 거는 자를 거를 걱정 없이 그냥 쭉 가고, 오히려 그 살이 나와 있는 부분을 약간씩 절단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를 때도 그라인더를 직각보다는 이 벽에 간섭이, 그 뒤에 돌기들이 간섭이 안 되도록 약간 기울이는 것도 요령입니다. 뒤에 이렇게 살 부분들은 그라인더로 잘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조금씩 벽에 이제 올라갔을 때 걸리지 않도록 안쪽으로 살짝 살짝 기울여 가면서 절단을 해줍니다. 지금 자르는 면이 벽에하고 닿는 부분인데, 반대로 그 살이 벽 쪽으로 가면은 치수가 조립이 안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약간 짧게 이렇게 되게 절단을 해 줍니다. 이번엔 이제 LED 매립등을 위치를 이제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먼저 이게 조립하기 전에 먼저 뚫고 매립등을 먼저 조립을 한 다음에 올라가면은 일이 조금 수월합니다. 크기는 6인치입니다. 6인치 매립등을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트수는 15W.
돔천장에 위로 올라갈 부분입니다. 이게 실리콘 처리라고 피스를 박아서 조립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그 완성된 돔 천장의 모습입니다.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중요합니다. 어떤 이음매가 일직선으로 되게 되면은 그 위에 힘을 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지그재그 해서 장착하는 것이 조금 힘을 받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절단을 하고 지그재그가 되게 절단하고 조립했어요. 화장실이 이제 완성돼 가는 모습입니다. 바닥까지 붙이고 바닥에도 이제 그 백시멘트 매질을 넣고 닦은 상태인데 조금 뿌였습니다. 뿌연 것은 어떤 그 응어리가 져 갖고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각각 놀기 때문에 물로 씻는다든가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다 이렇게 닦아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장과 간접 조명, 그 다음에 파티션 뒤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완성된 모습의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창문이 보이고요. 콘센트, 양변기용 콘센트, 세탁기용 수전, 코너 선반, 해바라기, 브론즈의 파티션, 세면기 하단이 깨끗하고요. 이렇게 간접 조명이 예쁘게 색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단독주택의 창문이라든가 큰 돔 천장을 절단하고 하면서 리모델링을 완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